네, 안녕하세요. 와니머니 하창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HMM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요날에 이제 말씀드렸을 때 요 라인을 좀 뚫고 올라갔어야 되는데 이게 뚫지 못하고 지금 이렇게 이 상승하는 캔들을 다시 한번 좀 누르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장에서도 21선 터치를 조금 한 상황이고요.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11선에서 좀 지지가 나와주고 있는데 일단 여기 21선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실 필요성은 있겠습니다. 일단은 얘가 이렇게 박스권에서 지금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중앙으로 끄면은 여기 아랫부분에서는 좀 이제 요 박스권으로 만약에 접근을 한다면 좀 접근이 가능한 상황이고요. 일단은 뭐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여기에서 지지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 부분을 지금 현재 상황에서 깨기는 좀 쉽지는 않아요. 물론 깨게 됐을 땐 요런 부분들을 좀 메우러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자금을 일단은 준비해 놓고 대응하는 것이 좀 맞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. 일단은 뭐 요런 얘기들이 좀 있습니다. 보시면은 컨선운임 또 급증 수출기업 내년 사업계획 못 짜. 이거 좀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지금 굉장히 많이 좀 되고 있어요. 그래서 끝나면 잠재할 것으로 예상했는데 유럽 운임이 다시 들썩이고 있다. 그래서 미주와 유럽 노선이 핑퐁하듯이 연일 최고치 경신하고 있다. 이 정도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해상 쪽이 조금 이렇게 되는데 이게 뭐냐면은 관세물류협회에서 보시면은 이 이제 지수를 좀 볼 수가 있어요. 보시면은 그 2020년, 그러니까 올해 4월쯤에 그런 가격대보다 지금이 2배가 이상 높아졌죠. 그러니까 엄청나게 높아진 거예요. 그래서 7월이랑 비교해도 2배가 넘어요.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, 근데 이 지금 올라가는 이 주가의 흐름과 이 이제 HMM에 올라가는 주가 흐름이 상당히 좀 유사하다라는 거죠. 7월까지는 별로 없었죠. 5월 여기서 막 꿈틀꿈틀 하다가 이제 10월 달쯤에 본격적으로 많이 올라가거든요. 해상운임도 보시면은 네, 10월 달부터 굉장히 좀 급격하게 오르기 시작하죠. 그러니까 이것들이 이제 반영이 되면서 결과적으로 또 주가도 이제 10월 달에 들면서 이제 주가가 쭉쭉쭉 올라가게 되는 그런 흐름들입니다. 근데 지금 최근에 좀 조정이 나와주고 있죠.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좀 약간 요 라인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이렇게 두 번째 시도하는 그런 라인들 비슷합니다. 그래서 세 번째, 아마 세 번째 좀 요것도 움직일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드는데, 일단은 해상운임이 지금 단기간에 뭔가 나빠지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지금 해상운임에 대한 그런 이슈가 지금 굉장히 좀 심각한 상황이에요. 지금 뭐 기사를 보더라도 뭐 운임 또 요런 기사들이 진짜 굉장히 많죠. 지금 요거 보시면은 지금 잠시만요. 요거를 꺼놓고, 네. 요거 보시면은 컨테이너 운임지수 또 최고치 3,000선 돌파하나 라는 이런 부분들입니다. 그래서 이제 운행을 15개 항로의 운임을 종합한 이 지수인데 계속 높아지고 있었죠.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, 미주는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가 끝났기 때문에 좀 그렇지만 아까 보신 것처럼 유럽이 다시 핑퐁을 좀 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컨테이너 선박에 이어 박스까지 이제 유지가 될 거다, 유지가 될 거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. 내년 2월 정도 해소 전망. 그러니까 내년 2월까지면은 이 업황이 이제 부족 완화될 것으로 전망된다잖아요. 그러면은 어쨌든 그 전까지는 이제 좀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. 그리고 연말 특수를 앞두고 물동량이 근데 이거 봐야 되겠죠. 물론 연말에 이제 쇼핑 시즌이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부분들이 좀 유지가 될 건데 늦어도 여기까지는 지속될 것. 그러니까 지금 12월 중순이, 지금 이제 중순에서 말로 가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한 달 정도는 굉장히 좀 긍정적인 업황이 유지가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. 그러면은 지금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좀 읽어보시면은 관련된 좀 뉴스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동안은 좀 유지가 될 것 같다라는 이런 부분들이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, 그렇다면 이런 지수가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면 만약에 지수가 조정이 나와도 일정 부분은 유지가 된다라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일정식으로 좀 유지가 될 거고, 만약에 그런 상황에서 다시 한번 물동량이 증가하는 상황이 발생이 되고 선박들이 운임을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이 된다면, 예를 들면 뭐 IMO 2020이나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이 발생이 되면서 이게 만약에 감당이 안 된다 라고 하면은 충분히 또 솟아날 그런 가능성은 있다라는 거죠, 주가가. 그래서 그런 부분들 봤을 때 지금 얘기하는 사이에 좀 많이 말아 올리기는 했네요. 그래서 일단 오늘 21선을 조금 지지를 해주는 그런 움직임이 나타났기 때문에 요 아랫라인까지는 일단은 단기적으로 시도를 안 한다고 보시면 돼요. 일단 21선이 깨져야 여기 라인 시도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요번에 올라오게 된다면 만약에 요 윗꼬리는 당연히 캔들로 먹어야 되고 여기까지도 좀 뚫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번에 상승할 때가 좀 굉장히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5주선이나 이런 것들 봤을 때는 이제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뭐 나쁘지 않은 그런 흐름들 일단은 좀 유지가 되고 있고, 지금 월봉상으로는 이게 굉장히 좀 멀리 떨어져 있어서 그게 조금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만약에 시도를 한다면 지난번에 조금 올랐었던 라인들, 뭐 적어도 뭐 25,000원이나 아니면 조금 아래꼬리 있었던 요 라인들, 무너지기 시작한 요 라인들 뭐 29,000원 이런 거 잡아야 되는데 굉장히 멀게 있습니다. 멀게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옛날 걸로 보게 되면 그래도 한번 20,000원 정도까지는 한번 걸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여기 라인에서 그 이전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로 딱 선을 그어 보시면은 그 여기 라인도 윗골이 있었고, 여기 뚫을 때 한번 날라갔고, 계속 연달아 좀 시도를 했었던 라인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, 그리고 여기서 또 한번 올라가다가 눌려서 다시 패대기 쳤었던 그런 라인이기 때문에 뭐 요 정도까지도 한 번쯤은 시도를 해볼 수도 있습니다. 월봉상으로 봤을 텐데 월봉은 아무래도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어쨌든 이렇게 지금 구덩이 파면서 여기 저점 확인을 해보는 라인이고, 적어도 여기 라인들이 좀 지지가 되면은 일단은 상승할 가능성이 크고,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요 부분 깨면은 여기 라인에서 이제 갭을 메우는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적어도 요 정도까지는 하방 열어놓고 다시 대응할 전략을 좀 세우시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런 지금 운임에 대한 흐름들이 나쁘지가 않은 상황이고요. 또 이제 60분 봉상으로 봤을 때 사실 이 회색선을 깨는 건 좋은 거는 아니에요. 근데 오늘장에서 이제 조정이 나온 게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 미묘하게 갭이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갭을 메우는 움직임이 나왔고, 항상 갭을 나올 때 그 다음번에 이제 양봉이 나와주면서 이걸 메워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. 그러면은 이번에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면은 적어도 여기 라인까지는 14,000원에서 14,250원 사이로는 좀 들어와 줘야 됩니다. 들어와 줘야 자리 잡고 다시 한번 이제 출렁거리면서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5분 봉상으로도 이런 식으로 지금 U자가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 라인 뚫으면은 한 번 정도는 여기 위까지 좀 쏠 수 있는 그런 이제 단기봉으로 봤을 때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지금 얘기하는 사이에 계속 주가가 올라가고 있죠. 그래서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오늘장에서 만약에 좀 이런 식으로 여기 캔들을 메워주는 부분들이 나온다면은 아래 꼬리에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럼 다시 한번 좀 치고 올라가는 그런 가능성이 좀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, 보통 상승장에서 도찌 나오면 이제 하락하는 거고, 하락장에서 도찌 나오면은 이제 한 번 더 추가적인 뭐 상승, 뭐 이게 도찌가 의미하는 게 좀 여러 가지긴 해요. 이게 추가적으로 갈 건지 아니면 그럴 건지인데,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윗꼬리가 더 낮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씹어주면은 가는 거고, 못 씹었기 때문에 떨어지고, 요런 차이가 좀 발생이 될 수는 있어요. 그래서 어쨌든 도찌가 나오는지 아니면 이렇게 양봉으로 채워주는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참고해서 보시면 좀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이렇게 좀 높았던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조금 흔들 수가 있어요. 흔들 때 일단 호가창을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지금 보시면은 여기 잔량이 이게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상승할 가능성이 크죠. 그리고 매수세 지금 강하게 좀 들어와 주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이런 흐름들로 간다면은 추가적으로 다시 좀 올라갈 수가 있고요. 뭐 이거 잡주 아니죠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큰 종목이기 때문에 좀 이런 흐름들을 그래도 업황이 좀 긍정적이고 하다 보니까 좀 너무 중요한 라인만 이탈 안 하면은 좀 지켜보셔도 나쁘지는 않지 않을까라고 좀 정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HMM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까지 많이 부탁드리겠고요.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